시장 점유율 1위. 자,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LPG 규제 완화 최대 수혜주를 찾아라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것이고, 네, 반갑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그리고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들, 수익맨입니다. 저희 수익맨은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이슈를 빠르게 알려드리면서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이 선침할 수 있는 영상을 매일매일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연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은 물려있던 종목들이 상가를 간다거나 급등하는 믿기 힘든 기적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시지만 여러분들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한번 눌러보시고요. 여러분들 물려있던 종목도 상한가, 연상, 점상 갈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오늘의 주제는 LPG 규제 완화 최대 수혜주를 찾아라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것이고, 본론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여러분들 어플 설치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요 영상 밑으로 내려보시면요. 자, 여러분들 영상 밑으로 내려보시면, 자, 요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있거든요. 자, 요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기 요거 딱 눌러주시면 요거 10초 안에 어플리케이션 설치할 수 있으니까 설치하시고요. 자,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자, 수익 추천주 매일매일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수익 강의, 그리고 수익 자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로 이 강조드린 종목들, 이 정확한 매수 시점이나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셔가지고 확인하시면 된다 말씀드리겠고, 꼭 이 종목을 매수할 필요들은 없지만 이 수익맨 추천주들을 보면서 아, 이 종목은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는구나, 아, 이런 종목은 저런 자리에서 들어가는구나, 맥점을 연구하는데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수익 강의라든지 수익 자료라든지 이런 것들은 제가 영상으로 드리기에 한계가 있는 것들을 여기 어플리케이션 올려드리니까, 자, 어플리케이션 유료라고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무료입니다. 100% 무료이기 때문에 다운 받으시고 평생 돈벌이 하는데 도움 받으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본론은요. 자, LPG 규제 완화 요즘에 뭐 난리죠. 뭐 이번에 장애인이 아니더라도 우리 일반인들도 LPG 차를 살 수 있다. 이 미세먼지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이 정부에서도 계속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자, 지금 정부는 진보 정권이기 때문에 정부가 한마디 한마디 하는 것에 이 시장 경제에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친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 경제에 크게 영향을 미치면 그러면 주식시장에도 당연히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 LPG 규제 완화 최대 수혜주를 한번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볼 테고요. 그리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뉴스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를 봤을 때 어떤 뉴스들이 나오고 있냐. 자, 이제 일반인도 LPG 구매 가능.
LPG 차량 누구나 살 수 있다. 국회 본회의 통과. LPG 차량 규제 37년 만에 완화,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자, 우리 주식쟁이들이 잘 생각을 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규제 완화 관련된 이슈를 잘 봐야 되는데, 자, 작년입니다. 작년 이맘때쯤에 생명윤리법 완화 관련된 이슈 나오면서 파미셀, 세원셀론텍이 몇 프로 날라가서 300%, 400% 날라갔어요. 그리고 이제 정부에서 수소차 관련 얘기하면서 수소차 관련주들이 몇 프로, 200%, 300% 날라갔습니다. 일단 정책주들은 정부 정책이 엮이는 종목들 일단 100% 이상이만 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를 할 때 매우 편하게 매매할 수 있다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이런 종목들 테마주란 말이에요. 이 테마주는 누구를 쫓아가야 된다. 테마주는 이 수익맨이 항상 얘기를 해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종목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이런 테마가 있다라는 것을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된다. 그래야 돈을 벌 수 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LPG차 전면 폐지 법안. 자, LPG차 규제 완화 전면 폐지 법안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행만을 앞두고 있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게 만약에 폐지되면 그러면 또 수소 경제가 아니라 새롭게 가스 경제가 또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단 말이죠. 상당히 좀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된다 좀 말씀드리겠고, 그리고 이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소 경제 이은 가스 경제 관련주도 보면요. 자, 모토닉 오늘 급등했습니다. 오늘 급등한 종목 모토닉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위즈코프, 요것도 요 가스, LPG 가스 관련주라고 볼 수 있고, 자, 그리고 에센테크, 자, 에센테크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리고 SK가스 이렇게 네 종목 정도 추려볼 수가 있습니다. 네 종목 정도 추려볼 수가 있는데, 이 중에서 과연 어떤 종목을 잡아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수익 날 것이냐, 제가 곰곰이 생각해 봤거든요. 자, 저는 에센테크라는 종목을 좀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센테크라는 종목 관심 가지고 있고, 왜 하필 이 많은 가스 관련주, LPG 관련주에 왜 에센테크냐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이 있는데, 여기 보면, 자, 여기 보면 에센테크가 뭐 LPG 밸브에 있어서 시장 점유율이 어때요? 2018년도, 예? 시장 점유율 50% 1위. 자, 그리고 2017년도 시장 점유율 1위. 그리고 2016년도도 시장 점유율 1위. 자, 워렌 버핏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시장 점유율이 큰, 예? 시장 점유율을 좀 강하게 가지고 있는 기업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래, 에센테크 요 LPG 밸브가 요게, 예? 어떻습니까? 에센테크 거의 뭐 시장 점유율이 50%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에센테크의 기술적 흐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 흐름인데, 자, 제가 저번에 강의해드린 거 기억나시죠? 전환선 위에서 주가가 상회하면, 그러면 이 종목은 무슨 종목 말씀드렸습니까? 이 종목은 매수 심리가 계속 나온다. 그리고 이제 여기 수급 맥점 시그널이 뜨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다 했다가 여기서 좀 빠지죠. 근데 거래량 없이 빠진다. 거래량 없이 빠지는 종목들은 어차피 거래량 터지면 올라간단 말이죠. 그러면서 자, 어떤 식으로 흘러가느냐. 여기서부터 또 전환선 위에 올라왔습니다. 전환선 위에 올라오면서 수급 라인 요 매수 심리가 또 강하게 작용했단 말이지. 요 전환선은 이 주가의 평균 가격이기 때문에 이 전환선이 계단식으로 올라간다는 것은 평균 가격대 계속 올라가는 것이고, 평균 가격대가 올라간다는 것은 그러면 매수 심리가 강하다. 매수세가 계속 들어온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러면 어때요? 여기서도 전환선 위에서 요 수급 맥점 시그널 뜨잖아요. 그쵸? 그럼 여기서 매수 들어갈 수 있다. 그러면 충분히 1% 바로 딱 이렇게 상승한다면 16%까지. 자, 그리고 오늘자에도 이렇게 아래꼬리 크게 달면서 거래량 계속 증가하고 있다면, 거래가 증가한다는 것은 매수 심리가 강하다는 겁니까? 매수 심리가 약하다는 겁니까? 만약 주가가 내려가면서 거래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터진다. 매도 이렇게 주가가 빠지면서 거래가 이렇게 터진다. 그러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매도 심리가 강하다는 것이고, 이런 식으로 주가가 상승하면서 거래량이 터진다는, 거래량이 계속 증가한다는 것은 이거는 매수 심리가 강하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요 에센테크 좀 이제 자세히 보시고, 그 다음에 주봉도 어때요? 그 후행 span이 캔들 돌파 나왔죠? 후행 span이 이 기준선 돌파 나왔단 말이지. 26주간의 평균 가격치를 뚫어버렸다는 후행 span이. 그리고 월봉상의 이 반전의 시그널인 요 20월선의 이 매물대를 뚫어줬기 때문에 2년간의 매물대를 거의 막 2년, 3년간의 매물대를 딱 뚫어줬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단기적으로 상방으로 생각해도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수익맨의 관심주는 에센테크로 좀 이제 설정해 드리고요. 요 가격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플리케이션 설치하신 다음에 그 가격 전략 보시면 된다, 이렇게 좀 강조해 드리겠습니다. 또는 아, 이런 테마가 있구나, 이런 종목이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여기서 끝내실 분들은 영상으로 끝내주시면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항상 맹신은 안 된다 말씀드려서 맹신은 안 되되 참고하시라 말씀드리면서 저는 오늘도 물러와 보겠습니다. 항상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